0이 아닌 세정수 LMN이 절대값에서 더한 게 10보다 작거나 같고요. X가 0과 2분의 8, 3파이에서 정의된 연속함수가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연속함수가 f0은 0이고 f2분의 3파이는 1이고 f'(x가 주어졌어요. 그리고 0부터 2분의 3파이 fx dx의 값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lmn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fx를 구해서 또 적분을 해야 되겠죠. Fx를 구해보면요. 범위에 따라서 요거를 적분하겠습니다. 적분하면은 fx가 되겠죠. F'x 적분하면 이거 코사인 x 다 보면 코사인 x들이죠. 코사인 x 적분하면은 sin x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L sin x 플러스 적분상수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서 자, 요 정보 바로 이용하겠습니다. F0은 0이고요. 연속이라고 했어요. 0과 2분의 파이 사이죠. 연속이기 때문에 이 함수값은 0이죠. 함수값과 0으로 갈 때 이 좌극한 0으로 갔을 때 값이 같아야 됩니다. 0으로 가면은 sin 0은 0이니까 사라지고 c, 즉 c 값은 0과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더하기 그냥 0 사라지면은 L sin x가 됩니다. 그리고 2분의 파이와 파이 사이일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적분하면은 sin x니까 m sin x가 되겠죠. 적분상수가 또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것도요, 여기 2분의 파이에서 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2분의 파이를 대입했을 때 값이 같아져야 돼요. sin 2분의 파이는 1이죠. 둘 다 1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L과 m 플러스 c가 같아야 돼요. 저기 c 값은 넘어가면 L 마이너스 m과 같겠습니다. 이것도 L 마이너스 m이라고 쓰겠습니다. 이것도요, 똑같이 n 적분하면 n sin x 적분상수가 이렇게 붙을 텐데요. 요거는 이제 f 2분의 3파이 1이니까 이걸 이용해 볼게요. 2분의 3파이 대입했을 때 1 함수값. 그럼 극한값도 1이 나와야 되겠죠? 2분의 3파이 대입해 보면 sin 2분의 3파이 값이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이 값이 마이너스 n 플러스 c가 됩니다. 마이너스 n 플러스 c인데 이 값이 1이 나와야 돼요. 그럼 이 c 값이 넘어가면 n 플러스 1 되겠죠. 여기서는 이 값이 n 플러스 1이 됩니다. 지울게요. 그리고 이 파이에서도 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또 파이 집어넣으면 sin 파이는 0이 된다. 0, 0 되니까 이 값 L 마이너스 m과 n 플러스 1이 같아야 돼요. 넘어가면 L 값이 m 플러스 n 플러스 1과 같아야 됩니다. 그럼 요것도요, L 대신에 m 플러스 n 플러스 1 대입하면 m 사라지고 n 플러스 1 되겠죠. 이게 편하겠죠. 간단해 보니까 m 플러스 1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자, 이럴 때요. 0부터 2분의 3파이까지 fx를 자, 적분합니다. 적분하는데 이 구간에 따라서 함수 모양이 다 다르죠. 함수 모양이 달라요. 그러면 이 적분도 나눠서 해야 됩니다. 0부터 2분의 파이에서는 자, 이걸 적분하고요. 또 2분의 파이에서 파이에서는 이 값 적분하고 파이부터 2분의 3파이는 이 값을 적분을 합니다. 자, 요거를 식을 써보면 이렇게 돼요. 자, 먼저 0부터 파이까지 L의 sin x, sin x 적분하면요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의 L의 코사인 x 적분 구간이 자, 0부터 2분의 파이예요. 이거 이렇게 쓰겠습니다. 끄집어내고요. 0부터 2분의 파이 더하기 그 다음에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요 함수를 적분하면 되겠죠. 이거 적분해주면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m의 코사인 x, 그 다음에 이거는 적분하면 m 플러스 1의 x, 적분 구간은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이렇게 되고요. 더하기 파이부터 2분의 3파이까지 적분하면 마이너스 n의 코사인 x가 되고, 또 마찬가지로 이것도 적분하면 똑같이 m 플러스 1의 x n 파이부터 2분의 3파이까지. 자, 계산을 해보면요. 자, 마이너스 l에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고요. 0 빼기, 자, 0 대입하면 코사인 0은 1입니다. 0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면 이거 플러스 L 이렇게만 바뀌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요. 자, 이거 먼저 보면은 마이너스 m에 코사인 x에 파이 집어넣고 2분의 파이 집어넣은 거 뺍니다. 코사인 파이 값은 마이너스 1이고요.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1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것도 플러스 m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계수가 m 플러스 1이고요. 자, x자리에 파이에서 2분의 파이 대입한 거 빼주면 2분의 파이가 되겠죠. 이렇게입니다. 더하기, 자, 요 값이요. 이것도 마이너스 n으로 이렇게 묶은 상태에서 자, 코사인의 2분의 3파이 그러면 0이 되고요. 빼기 코사인 파이 값은 마이너스 1이에요. 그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1 곱하기 마이너스 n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겠네요. 더하기, 자, 이쪽 부분은요. n 플러스 1에 x자리에 2분의 3파이 대입한 거에서 파이 빼주면 2분의 1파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L, 아까 L이 m 플러스 n 플러스 1이죠. L 대신에 m 플러스 n 플러스 1을 대입하면요. M 더하기 m이니까 2m 되고요. 그 다음에 n, 요 n과 요 n 마이너스 n 사라집니다. 이렇게 사라질 거고요. 숫자 1은 있고요. 그리고 이쪽 m 플러스 1의 2분의 파이고 m 플러스 1의 2분의 파이 똑같죠? 똑같으니까 이거 곱하기 2 해주면 m 플러스 1의 파이 이렇게 됩니다. 자, 문제가 자, 이 값이 최대가 되는 거예요. 자, 이 값이 최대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m도 클수록 좋고 뭐 n도 클수록 좋은데, 자, 여기서 절대값이 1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습니다. 그럼 최대가 될 때는 양수일 때가 되겠죠. m과 n이 둘 다 양수일 때가 최대가 될 겁니다. 그래서 m 양수인 것, 그리고 n도 이렇게 양수. 그리고 m과 n이 양수면요, l도 양수가 되겠죠. 결국은 다 이렇게 양수일 때가 돼요. 그리고 절대값 다 풀어져서 L 더하기 M 더하기 N이 10보다 이렇게 작거나 같고요. 이것도 L이 M 더하기 N 더하기 1이기 때문에 일단 M 더하기 N이 1만 넘어가면 L-1이죠. 요 값이 L-1 됩니다. 그래서 2L 되고요. 마이너스 1 넘어가면은 이렇게. L은 2로 나오면 5.5. 5.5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리고 정수기 때문에 결국 뭐 L은 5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가 돼야 되고요. 그럼 요거 L이기 때문에 이 값이 5보다 작거나 같다. 즉 M 더하기 N은 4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우리는 아까 최대, 이게 최대가 될 때는 M도 크고 N도 커야 되니까 그냥 더해서 뭐가 될 때? 합이 4가 될 때가 최대가 될 거예요. 그럼 4가 되는 이 M과 N의 조합을 보면은 M이 1일 때, 1일 때 3, 뭐 2일 때 2, 그다음에 3일 때 1이 되겠죠. 그 값들을 다 써보면 먼저 1일 때 3, 1, 3이면요. 여기 1 대입하면은 3 플러스 4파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2, 2, 2, 2 대입하면 여기 2 대입하면은 5, 여기 2 대입하면은 3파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3, 1, 여기가 3이고 이쪽이 1. 그러면 7 더하기 2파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중에 가장 큰 게요. 여기 이거 2씩 커졌고 얘는 파이씩 줄어들었죠. 파이 값이 3.14 쭉 나가기 때문에 2 줄어든 거하고 여기는 2가 커진 거고 파이가 줄어든 거죠. 2 커진 거보다 파이 줄어든 게 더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요 값이 더 큰 겁니다. 요 값이.
이거 빼서 뭐 비교해도 돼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세 개를 비교했을 때 3 플러스 4파이가 가장 큰 값이 됩니다. 그때가 아까 m이 1이고 n이 3일 때가 되겠습니다. M이 1, n이 3. 그럼 L은 두 개 더한 다음에 1 더하니까 5일 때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값은요, 5 더하기 2 더하기 9 이렇게 되네. 7 더하기 9니까 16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